안녕하세요 여러분. 코넬리아 선장의 유령 소환법과 찾는 방법을 설명할 새 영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몹의 용도와 드랍 아이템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이 몹은 Aquamirae 모드 내에서 고유한 설정이 있어요. 배구역으로 가면 책이 있는데 안 읽어도 돼요. 대충 그가 장비를 착용한 채 익사했다고 설명해요. 보시다시피 주변 몹들을 공격할 거예요. 세 단계로 나뉘어요. 공격력이 매우 강한 몹이에요. 드랍 아이템으로는 보물주머니가 있고 열면 이런 걸 얻을 수 있어요. 초기 티어 아이템이죠. 이 헬멧은 정말 좋아요. 투사체 피해 감소, 수중호흡 등의 효과가 있어요. 이 열쇠는 숨겨진 상자를 열 수 있어요. 음, 깊은 곳에 있는 얼음 미로 안에 있죠. 디스크를 줬어요. 알겠죠? 배에 메아리를 줬어요. 알겠죠? 이걸로 고급 제작이 가능해요. 당연히 관심 있겠죠. 그리고 산소 탱크도요. 볼슈트나 그런 거 만들고 싶으면요. 보시다시피 몹들이 이미 생명력을 많이 깎아요. 그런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. 알겠죠? 배를 찾을 거예요. 사실 새로운 걸 찾으러 가볼까요? 랜덤한 곳으로 티피하고 아쿠아 미레스 배를 찾아볼게요. 이미 찾았다고 가정해요. 제 경우엔 이거죠. 크리에이티브라 빨리 가요. 자, 이제 이 배를 조사해 볼 거예요. 알겠죠? 어, 이론상으로 변경되지 않았다면 음, 우리는 약탈자를 찾게 될 거예요. 아직 못 봤지만 그 녀석이 이 뿔을 들고 있을 거예요. 알겠죠? 이건 기본적으로 나팔인데 이 배에서 불면 선장이 나타날 거예요. 알겠죠? 음, 말했듯이 기본적으로 약탈자들을 죽여서 얻는 거예요. 알겠죠? 진짜로 손에 나팔 든 약탈자가 있을 거예요. 거기서 주로 그런 열쇠를 얻을 수 있어요. 모드의 몹들을 죽이면 열쇠를 준다는 얘기도 있어요. 제작할 수 있다는 말도 들었어요. 아마 플레이하는 버전에 따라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알겠죠? 특정한 방법은 없지만 제가 주로 본 건 조개 뿔 든 약탈자예요. 그걸 가져가면 돼요. 알겠죠? 그리고 일단 얻으면 이제 배로 가세요. 알겠죠? 배로 가는데 그곳은 그 아이 아니 선장이 죽은 곳이에요. 보세요. 약탈자들이 얼마나 많은. 기본적으로 이 방에 들어가요. 알겠죠? 그런 방에서 우클릭을 하세요. 확률이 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대요. 알겠죠? 이 배엔 선장이 없을 수도 있지만 다른 배에선 우클릭하면 나올 거예요. 배의 모든 곳에서 나팔을 불어보세요. 어떤 배에선 선장이 나올 거예요. 이 경우엔 아닌 것 같네요. 알겠죠? 아무 일도 안 일어났지만 이렇게 스폰시켜야 해요. 코넬리아 선장을요. 봐요. 저기 스폰 됐어요. 알겠죠? 끝부분에 스폰 됐어요. 여기 끝에서 눌렀어요. 알겠죠? 조종석에서요. 그리고 스폰 됐어요. 저기 기계가 스폰 됐어요. 자, 이제 다 됐어요.